안녕하세요, 신입생 여러분. 저는 가톨릭대학교에서 근무하고 있는 지용식 신부라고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2024학년도 저희 학교 프로그램 해외 문화 탐방 산티아고 프로젝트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이 프로그램은 3년 전부터 우리 학교가 시행하고 있고요. 현재로는 우리 학교를 대표하는 학생들을 위한 프로그램이 되어 있는데요. 여러분들에게 해외 문화 탐방할 수 있고 산티아고로 다녀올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하는 장학 프로그램입니다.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꼭 학교 들어오자마자 꼭 친구들끼리 신청해 주시길, 많은 친구들이 신청해 주시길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이 프로그램의 가장 큰 장점이라면은요, 한번 나가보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이 나갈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겁니다. 왜냐하면은 한번 유럽을 경험하고 왔을 때 여러분들의 시각이 넓혀집니다. 그리고 무엇보다도 자신감이 생깁니다, 여러분들. 예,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만든 거니까요. 꼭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프로그램은요, 유럽 어디든지 여러분들이 가고 싶은 나라 어디든지 가면 좋습니다. 많은 나라를 가기를 저는 원합니다. 다만 그 많은 나라 어느 나라를 가도 좋은데 꼭 하나 약속은, 학교의 조건은 뭔가 하면은 산티아고 100km 이상을 걸어라 라는 겁니다. 최소 100km입니다. 이것만 지키면은 여러분들에게 장학금 150만 원이 주어지게 됩니다. 네. 저는 2019년도와 함께 2022년도에 산티아고를 다녀왔고요. 올해 여러분들과 함께 또다시 산티아고를 걸을 예정입니다. 저는 이미 예약까지 다 해놓고 나왔습니다. 왔는데요. 자, 제가 두 번째 2022년도에 산티아고 800km를 걸었거든요. 2019년도에는 340km, 포르투갈 길, 해안길을 걸었었는데, 포르투갈 길을 걷고 난 다음에 22년도 800km를 걷고 난 다음에 제가 도착했을 때 찍은 사진입니다. 여러분들도 이 자리에서 꼭 인증사진 해가지고요, 올릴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그리고 저는 산티아고만 간 것이 아니라 그 이후로는 배낭여행을 다녔습니다. 첫 번째 들어갈 때는 프랑스 파리, 그리고 루르드, 그리고 산티아고를 마치고 난 다음에 저는 마드리드로 가서 3박 4일 동안 지냈고요. 톨레도도 갔다 왔습니다. 그리고 이스탄불로 갔습니다. 터키 이스탄불에서 찍은 사진들이 첫 번째와 세 번째 사진이고 중간에는 마드리드 사진입니다. 여러분들도 꼭 한번 이렇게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올해는요, 저는요, 그 파리로 가가지고요, 프리모티브라는 길을 걷고요. 그리고 바르셀로나 갔다가, 베니스 갔다가, 그리고 돌로미티 갔다가, 그리고 동유럽 순례하고요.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스탄불을 통해서 아웃하게 됩니다. 저도 큰 도전인데요. 벌써부터 가슴이 벅차옵니다. 네, 저희 이 프로그램의 진행 일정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안내드립니다. 오늘 바로 온라인으로 여러분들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오늘 이후에 마음 맞는 친구들, 가슴이 뜨거워지는 친구 있잖아요. 가만히 있으면 안 돼. 친구들하고 이야기를 나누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1학년 친구들이 그 일은 해도 좋고요. 그리고 재학생들은요, 1학년 친구들을 포함해가지고, 즉 1학년 친구들은요, 뭐 선배들하고 함께 팀을 이뤄서 지원할 수가 있습니다. 있는데 1차적으로 우리가 71명을 지난해 선발을 했습니다. 올해 여름을 떠날 친구들을 재학생을 상대로 했고요. 이번에는 30여 명, 34명 내외로 1학년 신입생을 대상으로 선발하게 되는데 3월 5일부터 3월 13일까지 여러분들의 신청서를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3월 27일 이전에 대상자를 선정하고요. 그리고 1차 오리엔테이션 4월 초 이전에 하게 됩니다. 그리고 4월 중에 장학금을 지급하게 되고요. 2차 오리엔테이션, 여러분 방학하기 직전에 최종적으로 제가 오리엔테이션을 진행하게 될 겁니다. 그때는 구체적으로요, 여러분들이 실질적인 필요한 사항들을 알려주게 될 겁니다. 그리고 첫 번째 오리엔테이션 할 때는요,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거, 비용 문제, 예, 그리고 표를 어떻게 꺼내야 되는가, 예약을 어떻게 해야 되는가, 비행기를 어떻게 해야 되는가, 유럽에 돌아다닐 때 이런 것들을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 프로그램의 대상 지원 내역을 말씀드렸던 것은 30명 내외로 선발하고 있고요. 1인당 150만 원 지원됩니다. 반드시 신입생이 포함된 3인 이상의 팀이라야 지원 가능하게 됩니다. 그리고 반드시 어디를 가도 좋은데 유럽에 반드시 산티아고 100km 이상은 포함되어야 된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자, 학생들의 조건에 대해서는 지원 자격은요, 참고하시길 바라고요. 여러분들 학교 다니는 재학생들, 장학금 받는데 지장이 없는 친구들이면 누구나 가능합니다. 네, 그리고 산티아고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간략하게 소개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시간에 다 이야기할 수 없는데 자세한 것은 워낙에 정보가 많기 때문에 많이 알려지고 한국 사람도 많이 가거든요. 찾아보시면 다 여러분들이 쉽게 알아볼 수 있을 겁니다. 꼭 알아보시길 바랍니다. 자, 산티아고에 가는 길은요, 산티아고는 스페인에 있는 한 마을의 도시의 이름입니다. 이것이 유명하게 된 것은요, 1000년 이전에 1000년의 시간이 있습니다. 이전에 돌아가야 됩니다. 그때 예수님의 제자 가운데 한 사람이었던 야고보 성인이 유해가 여기에 모셔져 있고 성당이 지어지게 되는데, 이 야고보 성인의 유해가 모셔진 그때부터 수많은 사람들이 이런저런 이유로 이것을 방문하게 되는 순례길을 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 순례길은 굉장히 많습니다. 가장 많이 가는 보편적인 길은 프랑스 길이라고 합니다. 800km입니다. 여러분들 완주하는데 800km예요. 프랑스 생장에서 시작해서 산티아고까지 가는 길이고요. 그리고 저 북쪽 길 있죠. 북유럽 해안길, 스페인 이게 북쪽 길이라고 이야기하는데 요거는 640km 정도의 보다 더 좀 쉽지 않은 힘든 길이고요. 그리고 리스본에서 올라가는 이 길이 바로 포르투갈 길입니다. 이 포르투갈 길은 해안길이기 때문에 프랑스 길 다음으로 많이 가는 길이기도 합니다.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리고 싶은 거는 처음 가는 친구들은요, 프랑스 길이나 리스본 길, 포르투갈 길을 선택하기를 바랍니다. 루트는 많은데 이 모든 루트 가운데에서요, 일단은 산티아고에서 도착하기 100km 전에는 반드시 걸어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 이전에는요, 여러분들이 뭐 걷든 안 걷든 자유지만은 어떤 루트든지 간에 산티아고에서 그 이전 100km 전에는 반드시 걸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자, 산티아고 길에 관한 자세한 것들은요, 여러분들이 내용을 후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현재 전 세계에서 한 40만 명, 연간 40만 명 이상의 사람들이요, 이 산티아고 길을 이런저런 이유로 걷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걸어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나를 찾아서 걷는다라고. 예, 여러분들도 어떤 영적인 의미, 그런 의미를 가지고 한번 걸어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이 산티아고 걷기 위해서는 반드시 필요한 것이요, 이 여권입니다. 여러분들. 출발하기 전에 출발지에서 이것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이것을 Credencial del Peregrino라고 이야기하는데요. 한 마을, 여러분들이 숙소에 들어갈 때 들어가기 직전 하루에 매일 2개씩의 도장을 받아야 됩니다. 이거 스탬프를 받게 되는데 이것을 seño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이제 여러분 도장 꼭 받아야 돼요. 안 받으면 안 됩니다. 인정받을 수가 없어요. 산티아고에 도착하면은 사무실을 가게 되는데 거기서 전 세계에서 순례를 했던 모든 사람들의 이 세뇨를 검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거리를 걸었던 것을 체크를 해주게 되는데, 그러고 난 다음에 증명서를 발급해 줍니다. 100km 이상 걸어야지 이 증명서를 받을 수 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만약에 세뇨가 부족하면은 그 걸었던 것은 무효가 됩니다. 그래서 꼭 세뇨를 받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세뇨 credential 그 여권과 함께 이 증명서는요, 여러분들이 이 프로젝트를 완수하고 난 다음에 돌아오셔서 학교에다가 반드시 제출해야 됩니다. 이거 제출하지 않으면 어떻게 될까요? 예, 그 장학금은 취소되게 됩니다. 자, 산티아고를 걸을 때 여러분들은 수많은 사람이 걷기 때문에요, 여러분들이 잠자는 albergue라고 이야기하는데, 그리고 식사 이런 문제들은 저렴한 가격으로 해결할 수 있도록 준비가 이미 되어 있습니다. 5km 간격으로 이 숙소들이 있고요. 그리고 식사들을 순례자 식사라 그래가지고요, 저렴한 가격으로 한 10유로 정도의 코스별로 요리를 먹을 수 있도록 해놓고 있습니다. 비용은 그렇게 많이 들지 않는다라고 하고요. 구체적인 그런 비용에 관한 것이나 그런 것들은 1차 오리엔테이션 때 보다 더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산티아고 대성당에 도착해서 미사에 참석하게 됐을 때 여러분들이 목격하게 될 그 장관입니다. 바로 이 산티아고 하면 생각나는 이 향로죠. 예, 수백 년 전부터 해왔던 이 향로를 보시게 될 겁니다. 자, 필요한 사항 예산에 관한 것들은 1차 오리엔테이션 때 제가 구체적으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선발 기준은요, 여러분들 3명 이상의 신입생, 재학생, 또 신입생끼리 신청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반드시 심사 항목 100점 만점에 30, 30, 30, 10으로 구성했는데요. 첫 번째, 탐방 목적, 목표와 팀 소개 가장 중요합니다. 여기서 여러분들의 의지가 드러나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그런 뭐라 해야 되나, 열망이 있어야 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보다 더 구체적으로 여러분의 개인적인 열망들을 표현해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모든 팀원들이 다 쓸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두 번째 항목은요, 실현 가능성입니다. 여러분들이 기획했던 것 구체성이 얼마나 실현 가능하는가.
이거 생각만으로 되는 게 아니거든요. 갔다 온 사람들은 이게 가능하다 아닌가를 판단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걸을 수 있는 보폭, 여러분들이 가질 수 있는 능력 가지고 이 모든 걸 고려해 가지고 이 구체적인 실현 가능성을 고려해서 계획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최소한 100km지만은 보다 더 많은 보다 더 먼 거리를 걷고자 하는 친구들이 있을 겁니다. 그런 친구들에게 가산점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 세 가지 항목들을 앞으로 남은 기간들을 어떻게 준비할 것인가를 잘 한번 영적인 준비 또 육체적인 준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100점 만점으로 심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 가장 중요한 것은 여러분들 순례에서 중요한 건 안전이거든요. 여러분 무엇보다도 안전을 위해서 우리 학교가 만들어놓은 시스템이 있습니다. 첫 번째, 카카오 단톡입니다. 여러분들은 방학 중에 여러분들이 원하는 시기에 여러분 팀원끼리 떠나면 됩니다. 하지만은 떠나는 그 순간부터요, 단톡에다 여러분들이 가입되어 있는 함께 떠나는 친구들의 단톡에다가 모든 정보를 공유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이 겪었던 실수도, 여러분들이 좋았던 기억들, 맛집들, 그리고 여러분들이 그 대처했던 사건들, 이런 부분들의 모든 걸 공유하면 되겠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올려진 정보들이요, 후에 떠나는 친구들한테는 아주 훌륭한 정보가 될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안전한가 하지 않는가, 여러분들이 어려움이 닥쳤을 때 이 단톡을 통해서 해결책이 제시할 수 있습니다. 제가 계속해서 보고요, 여러분들한테 해결책 제시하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친구들이 피치 못할 사정이 생기게 됩니다. 뭐 아픈 일이 생긴다든가 코로나 때문에 코로나 걸리는 친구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예약이 취소되는 경우, 이런 경우 어떻게 하게 되는가 당황하게 되죠. 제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이 단톡은 가입하고 여러분들이 성실하게 약속을 지키겠다고 이미 약속하셔야 됩니다. 요건 약속이니까 꼭 지켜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 또 하나 페이스북에 부엔카미노라는 우리가 그 하나 만들어지게 되는데 여기다가 여러분들 매일매일 사진 영상을 올려주셔야 됩니다. 우리 학교에 있는 홈페이지를 통해서 여러분 모두 구성원들이요, 여러분들을 지켜볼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들이 그 짧은 글까지 적어가지고요 해주시면은 대단히 감사하고요. 이렇게 했을 때 학교 홍보도 되고요. 또한 우리 학교의 모든 구성원들에게 또 여러분들의 소식을 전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되리라고 생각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리고 여기까지고요. 마지막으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말 하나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Non scholae servite discimus. 즉 우리는 수업을 위해 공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인생을 위해서 공부를 한다라는 이야기입니다. 모든 수업이 마찬가지입니다. 학교에서 공부하는 것, 강의실에서 하는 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그 공부가 여러분의 인생을 위한 공부가 되어야 하는 게 마땅할 겁니다. 이 유럽 탐방, 산티아고 순례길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떤 공부보다도 제가 확신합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위한 가장 확실한 공부가 될 겁니다. 한번 다녀오십시오.
자신감 생깁니다. 여러분 인생을 살아가는데 큰 자산이 될 겁니다. 제가 보증합니다. 여러분들 한번 도전해 보시기 바랍니다. 학기 중에 여러분들 만날 때요, 저와 인사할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언제든지 저한테 궁금한 거 있으면 문의하시길 바랍니다. 자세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산티아고 순례길 때도요, 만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구체적인 지원에 관한 사항은요, 학생 지원팀에 문의하시고요. 그리고 산티아고 프로젝트에 관한 구체적인 뭐 계획 잡고 이런 거에 관한 것은요, 제 메일 그리고 핸드폰으로 연락 주시면 제가 상세하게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짧은 시간 다 설명드릴 수 없지만은요, 여러분들 다시 한번 이 영상을 돌려보면서 또 구체 읽지 않았던 부분 다시 읽어보면서요, 또 여러분들 따로 찾아가면서 공부해가지고요, 계획서를 한번 잘 작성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프로그램은요, 우리나라에서 우리 학교만 하다가 좀 몇 개 학교 생기긴 했지만은 최초에 생긴 프로그램이고요. 현재 전 세계적으로 알려주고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되어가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그 주인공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입학을 축하드리고요. 앞으로 계속 볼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환영합니다.